갈망, 무언가 그립다. 무언가 찾고 싶다. 그러나 뭔지 잘 모른다. 왜 항상 나는 부족할까? 왜 항상 나는 뭔가를 찾고 있을까? 뭔지는 모르지만 왜 허무할까? 항상 뭔가를 갈망하며 영적 목마름에 애타는가? 나는 왜 항상 불안하고 만족이 없나? 뭔가 부족한 것에 그 끝은 무엇인가? 대체 어디까지 가야 끝이 나는 걸까? 나는 오늘도 뭔가를 찾아 헤매고 있다. 너는 왜 울고 있느냐? 불쌍한 아가야, 너는 왜 그리 슬피 우느냐? 무엇이 그리 널 슬프게 하더냐? 무엇이 널 그리 괴롭게 하더냐? 불쌍한 아가야, 너는 왜 그리 죽도록 슬피 우느냐? 무엇이 너를 그리 슬프게 하느냐? 무엇이 너를 그리 괴롭게 하느냐? 무엇이 너를 죽도록 울게 만드느냐? 아가야, 괴로워 말라. 슬퍼하지도 말라. 너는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졌노라. 나는 너를 축복하였고 네게 이미 세상 모든 복을 다 주었노라. 네가 슬피 울 이유가 하나도 없노라. 왜 우느냐? 가엾구나, 불쌍하구나. 왜 거기 홀로 있느냐? 왜 울고 있느냐? 너는 아직도 나를 모르느냐? 아이야, 오늘 내 품에서 편히 쉬려무나. 몸으로 깨닫는 것. 깨달음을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과 몸으로 아는 것은 확실히 다르다. 온몸으로 깨달음을 얻게 될 때 육체의 현상과 집착이 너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몸으로 깨닫는 것은 그래서 더욱 소중한 것이다.
깨달음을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과 몸으로 아는 것은 확실히 다르다. 그래서 말씀 공부를 할 때에는 온몸으로 받으라는 것이다. 온몸으로 깨달음을 얻게 될 때 육체의 현상과 집착이 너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때에는 고통이 갑자기 밀려올 때 무서움에 두려워 떨지 말고 뒤로 물러서지 말며 고통을 극복하여 뛰어넘는다. 마음을 담대히 하여 차분히 가라앉힌다. 때론 고통에 맞서 싸우기도 하고 때론 고통을 포용하여 끌어안기도 한다. 때가 되면 내가 겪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가짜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포용. 내가 이 세상에서 모든 무서운 생각을 극복하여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을 때 내 고통이 끝나리라. 두려운 마음은 극복하는 것이다. 마음세계는 무섭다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마음세계는 아무리 도망가도 그 끝이 없는 것이다. 마음세계의 두려움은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를 극복하는 것이다. 제일 소중한 것을 버려라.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모두 내려놓아야 한다. 너의 생명에 대한 집착과 내 돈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한다. 그리하면 너를 속박하여 올가매었던 고통의 감옥에서 진정 해방되리라. 위기의 순간을 이겨라. 위기의 순간 가장 현명한 구급약은 목숨 구걸하며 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온몸에 힘을 쭉 빼고 죽은 시체처럼 완전히 죽은 척하는 것이다. 한 번 죽은 사람은 두 번 다시 죽지 않는 것이다. 한 번 죽은 자, 한 번 죽은 자는 두 번 다시 죽지 않는다. 생명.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살려고 발버둥 치지 않는다. 죽은 시체에 놀이하듯 죽은 척하며 마음의 긴장을 완전히 푼다. 한 번 죽은 사람은 두 번 다시 죽지 않는다.
생각한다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생각한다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 생각들 중에 내가 진정 원하는 것만 이루어진다. 세상 사람들아, 나쁜 생각의 망상 때문에 더 이상 괴로워하지 말라. 그것들은 내가 너무 싫어해서 달라붙은 망상에 불과하다. 한두 번 생각했다고 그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 원하는 생각들 중에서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한 것들만 일어난다. 생각한다고 모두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생각한다고 모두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 생각들 중에서 내가 진정 원하는 것만 이루어진다. 세상 사람들아, 나쁜 생각의 망상 때문에 더 이상 괴로워하지 말라. 그것들은 내가 너무 싫어해서 달라붙은 망상에 불과하다. 한두 번 생각했다고 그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 원하는 생각들 중에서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한 것들만 일어난다. 상처를 밖으로 드러내라. 내 마음속에서 상처가 곪아 터진다. 모두 다 세상 밖으로 드러내라. 밖으로 드러내는 것마다 치유되지 아니하는 것 하나 없구나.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있는 자신의 감정을 세세히 드러낸다. 드러내는 마음마다 치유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다. 자기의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을 결코 창피해 말라. 고통과 죽음 앞에서는 창피함도 사치에 불과하다. 육체의 소중함. 물이 마르고 나서야 우물의 소중함을 알듯이 인간의 몸이 망가지고 나서야 비로소 육체의 소중함을 안다. 인생이란 것은 한여름밤 한바탕 흐트러지게 춤추듯 잠시 피었다가 어느 일순간 사라지는 백일홍과도 같다. 인생이란 것은 한여름밤 한바탕 흐드러지게 춤추듯 잠시 피었다가 어느 일순간 사라지는 백일홍과도 같다. 인생이 너무 짧고 아깝구나. 내가 고통 속에서 신음하며 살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고도 아깝구나. 더 이상 미루지 말고 깨달음의 지혜를 갈구하여 찾으라.
뭔가 특별한 것을 찾지 말거라. 평범한 삶이 깨달음이다. 평범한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뭔가 특별한 것을 찾지 말거라. 평범한 삶이 깨달음이다. 평범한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하루하루 평범한 일상을 즐깁니다. 나만 특별히 유별나지 않도록 일상의 평범함 속에서도 삶의 그 잔잔한 여유를 즐깁니다. 나 홀로 있지만 그대와 차 한잔 나눠 마시며 편안히 숨 쉴 수 있어 지금 이 순간 행복합니다. 오늘 차 한잔의 여유와 함께 당신의 마음을 완전히 비워보세요. 온전히 깨닫고 나면 청정한 지혜가 저절로 떠오른다. 지혜로 살아가는 너는 하는 일마다 잘 되며 크게 성공하리라. 매일 매 순간 올곧은 정신으로 거듭나니 너는 청정한 지혜 그 자체라.